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 주의 시작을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면서요. 자, 첫 번째 제품은 요대로 세트입니다. 보시면 가디건, 벨트, 샤스커트. 이렇게 착장 샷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분리가 되는 투피스예요. 위에는 가디건이고 밑에는 이제 벨트. 보시면 벨트와 샤스커트입니다. 샤스커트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언밸런스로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모양이 약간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작은 사이즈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큰 사이즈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 애로사항을 많이 겪고 있는데요. 네, 최대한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요거 사이즈 재봐드리면 39, 40 요 정도 나요. 근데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서 66까지도 잘 맞으세요. 66까지도 잘 맞으시고 신축성 그냥 제가 입어도 맞을 정도로 신축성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장감은 옆 라인이 48 나오고요. 제일 긴 쪽이 53 정도 나옵니다. 여기 부분이 53. 여기 보시면 여기가 53, 여기가 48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서 샤스커트랑 세트. 그리고 샤스커트도 길지 않아요. 샤스커트는 허리 단면 31, 30 나와요. 30에서 31 사이 나오고 기장은 75 나오네요. 75니까 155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잘 맞으실 것 같아요. 한 키가 150 정도 된다 하시더라도 맞으실 것 같습니다. 요 기장 75고 여기 보시면 벨트가 이렇게 예, 심플한 벨트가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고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아니고 그냥 고리에 허리 사이즈 맞춰서 끼우는 스타일이라 허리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딱 5566 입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가격 39,000원이고요. 요게 색상이 레드 색상. 뒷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는 까멜리아 단추 같은데, 네, 까멜리아 단추 맞네요. 요렇게. 색상은 어두운 레드예요. 그러니까 짙은 약간 버건디 느낌의 새빨간색 아니고 화면에 보신 게 새빨간색으로 보이시더라도 실제로는 어두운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면 되고, 블랙 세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블랙 세트 예쁘죠? 배색도 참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39,000원입니다. 1번. 네, 두 번째는 네, 두 번째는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모직 원피스. 모직 원피스인데 요것도 사이즈 작아요. 브라운 색상, 밑으로는 이렇게 양쪽으로 플리츠 주름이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뒷모습 뒤에도 이렇게 다트 잡아놨고요. 뒤에 지퍼. 요거 작아요. 41, 가슴 단면 41이니까 이거 5만 돼요. 총장 116, 5만 가능하시고 총장 116입니다. 가격 25,000원에 드릴게요. 이게 2번입니다. 실제로 동대문에 작은 옷을 일부러 막 많이 여기저기 막 퍼져 있는 게 아니라 보통 6677 입는 옷이 그냥 뭐 고르면 거의 6677이에요. 그래서 55가 찾기 힘든 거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찾아보고 있고, 그리고 8899도 <laughs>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그냥 잡히면 6677에 너무 고르기 쉽고 구하기 쉬운 게 6677이다 보니까 그 사이즈들이 많은 거는 사실이에요. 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3번 제품 소개할게요. 요게 너무 예쁘죠? 요게 지금 화이트도 제가 방송을 했었던 것 같은데 크림색이 새로 들어왔어요. 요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소매도 보세요. 요렇게 뒷모습. 요거는 가슴 단면이 50, 55, 54.5, 77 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총장 55, 55에 55입니다. 77 반까지 가능하시고, 요렇게, 이 색이 아니고, 요렇게, 요런 단추 스커트에다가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요런 느낌으로 싹 매치를 해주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3번이고 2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앞에 단추 포인트 스커트인데 단추 열리지 않고요. 여기만 요렇게 주름이 들어가 있어요. 뒷밴딩. 그리고 요건 지퍼 따로 없고 여기에 주머니 포인트가 있습니다. 딱 가을 두께감이에요. 두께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이게 허리 단면이 34 정도 나와요. 34니까 5반, 총장 80. 요렇게. 그러니까 블라우스랑 매치하기 참 괜찮으신데 이제 블랙이 빠져서 오늘은 블랙, 저기 베이지와 얘도 약간 브라운 톤 느낌의 베이지라서 조금 짙은 베이지죠. 브라운 느낌 살짝 나는. 그리고 이렇게 카키 색상까지 있고요. 블랙도 있습니다. 원하시면 이제 주문 가능하신데 지금 블랙이 빠져서 일단 이렇게 두 개만 보여드리고요. 이것 좀 가져가세요. 최대 단면 보여드리면 최대 단면이 이게 77까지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한 50 정도까지 늘어났는데 77 초반까지 가능하세요. 허리 50이니까. 힙 안 크시면 88도 되세요. 88이신 분들이 저보다 힙 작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힙이 작은 편이다, 허리만 굵다 하시면 88도 괜찮으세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힙 단면 생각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이제 보통 경우를 생각했을 때 77까지. 가격 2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25,000원 4번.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둘 다 괜찮으세요. 네, 그 다음에 요거 보여드리면 요렇게 입어도 예쁘실 것 같은데, 자, 요 패턴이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인 게 이게 그린과 아이보리인데 여기 살짝 그라데이션 느낌이 있어요. 살짝 브라운 톤으로 그라데이션이 살짝 들어가 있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이라 뭐 그린 스커트, 카키 스커트 다 잘 어울리십니다. 요게 가슴 단면 61, 총장 53입니다. 그래서 88까지 좋으세요. 5번 29,000원입니다. 여기다가 요런 조끼 하나 입으셔도 너무 괜찮아요. 요렇게. 이거 완전 루즈 핏이거든요. 얘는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이제 뭐 77 정도 되시는 분들은 허리에 벨트하고 입으셔도 되고 어깨는 살짝 넘어가요. 어깨 라인은 살짝 넘어가서 오히려 덩치가 덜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조금 있죠. 가단이 넓다 하더라도. 요새는 이제 어깨 넘어가는 조끼도 많이 나와서 요게 가슴 단면이 76 나와요. 이건 뭐 100 사이즈도 가능하십니다. 총장은 72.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깨 넘어가게 입으시고 이렇게 살짝 사이즈 기장도 있으니까 이렇게 벨트에서 입으셔도 괜찮기는 하셔요. 근데 이제 88, 99 추천드립니다. 총장이 얼마였죠? 총장이 한 72니까 거의 엉덩이까지 다 덮으니까요. 기장도 길고 그래서 이제 엉덩이 딱 덮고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셔츠 하나에다가 이런 식으로 조끼 받쳐서 입으시면 예쁘시죠. 이런 느낌으로. 이게 지금 그린 색상이고 그 다음에 블랙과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블랙과 그레이 세 가지 색상. 그래서 보여드리면 블랙과 그레이 안 보여가지고 일단 블랙만 보여드릴게요. 그린만 보여드릴게요. 하다가 또 보일 것 같은데 지금 준비를 너무 많이 해놔서 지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그린 보여드립니다. 하다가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잘 걸어놨는데 어디다 걸어놨는지 기억이 안 나요. 29,000원입니다. 6번. 6번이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것도 사이즈 넉넉하세요. 요렇게. 요것도 카라 있어서 걸치기도 괜찮으시고 지금 딱 겉옷으로 입으셔도 좋습니다. 가슴 단면 60, 총장 59, 총장 59 나와요. 가격은 25,000원, 88까지 가능하세요. 7번입니다. 25,000원, 요렇게, 요런 모양, 뒤에 요런 모양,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가디건을 좀 보여드리면, 자, 요거는 약간 노르딕 패턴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제 자가드 니트고 뒷모습 패턴이 일정하게 딱 맞춰서 들어가 있어요. 양쪽이. 그쵸? 얘가 지금 브라운 색상, 그 다음에 요게 아이보리. 색감 예쁘죠? 색감 되게 예쁘다. 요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시고, 뒤에 보시면 요렇게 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가슴 단면이 56 나와요. 55, 56 요 사이, 55.5 정확히 말하면, 총장은 65 나옵니다. 약간 이제 기장감도 있기 때문에 겉옷 자켓처럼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런 느낌으로 얘가 지금 브라운 색상, 약간 이제 블루톤이 있기 때문에 블루 색상이랑도 잘 어울리십니다. 얘랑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약간 블루톤, 그래서 이제 청바지 이런 거랑 입으셔도 돼요. 브라운 색상 나름 약간 컬러풀해요. 브라운이 기초 바탕이긴 한데 옷이 컬러풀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상. 네, 가격은 33,000원입니다. 8번. 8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는 되게 깔끔한 스타일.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도톰하기 때문에 요것도 겉옷으로 입기 좋으세요. 끝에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고요. 진한 베이지 느낌의 진밤색, 진베이지의 진밤색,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도 브라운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진짜 색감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딱 가을 느낌. 이거는 가슴 단면이 56이에요. 56이고 총장은 55. 요 정도 나옵니다. 그냥 이제 77 사이즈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가슴 단면은 55인데 보시면 살짝 안으로 오므라들죠. 그래서 77 사이즈 좋으십니다. 가격은 29,000원입니다. 9번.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29,000원이고, 그리고 저쪽으로 가고요.
이거는 티셔츠. 색감 예쁘죠? 베이지 색상에 이렇게 레이스가 겉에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어 있습니다. 얘가 그레이 색상, 얘가 베이지 색상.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62, 62고 총장은 60입니다. 그러니까 가단은 80이에요. 근데 보시면 얘도 보시면 오므라들어 있죠. 그래서 77 반까지가 제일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가단 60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힙라인에서 살짝 오므라드니까요. 48 요 정도 나오거든요. 힙라인이. 그래서 요 정도. 그러니까 허리에 걸치시는 거면 6, 88까지 다 돼요. 그리고 총장 뭐 힙이 저기 하진 않아요. 88까지 되겠다. 이제 시보리 다 되니까 88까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총장 58입니다. 이게 막 가디건 같은 그런 게 아니라, 근데 이게 여유 있는 핏은 77, 88은 이제 살짝 여유 있겠죠? 두 가지 색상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얘는 이제 블랙에 받쳐 입으시면 예쁘시겠죠? 블랙 색상 뭐 이런 거 그냥 이제 가죽 스커트만 딱 생각하셔도 이렇게 그냥 가죽 스커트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뭐 검정색은 받칠 거 워낙 많으니까요. 이게 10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25,000원. 그리고 자, 요건 보시면 소매가 그 기모 시스루예요. 소매가 기모 시스루. 요것도 되게 깔끔한 스타일. 가슴 단면 47, 8, 47.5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총장은 50. 요거 마른 66까지. 이거 상체 작으셔야 돼요. 소매 기모 시스루 가운데 넥라인 많이 안 파였습니다. 머리 그냥 들어가기 때문에 단추 안 여셔도 되고요. 뒷모습 보시면 이런 느낌. 허리 잘록하기 때문에 또 허리 되게 날씬해 보이고, 이렇게 무늬 보시면 이런 무늬. 기모 시스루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이죠. 네, 요거 25,000원입니다. 이게 11번. 11번 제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 보시면 요거는 레더 카라 집업. 약간 브라운인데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팥죽색 느낌 살짝 드는 브라운 색상. 그리고 카라는 인조 레더 카라고요. 요렇게 요거는 브라운이랑 매치를 하셔야겠네요. 약간 저거랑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프릴 가죽 바지. 프릴 가죽 바지랑 같이 이렇게 귀여운 요 바지랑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또 너무 예쁘시겠죠? 이게 가슴 단면이 56.5 요 정도 나와요. 총장 53, 77 사이즈까지 좋으십니다. 가격 25,000원입니다. 12번. 12번 제품이고, 그 다음에 같이 매치한 요 바지, 프릴 가죽 바지. 요렇게 밑단이 요렇게 생겼어요. 얘가 브라운색입니다. 주머니 있고요. 요거 77 초반까지, 힙 안 크신 77 초반까지 추천을 드리고, 허리 단면 36.5 요 정도 나와요. 66부터 총장 86.5 요 정도 나오거든요. 66 반부터 77까지 좋습니다. 사이즈 범위는 넓지가 않아요. 요게 지금 브라운 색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 색상까지 있습니다. 블랙 색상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블랙은 잘 있을 텐데 블랙까지 있으니까 사진 원하시면 사진 요청해 주시면 돼요. 바지가 워낙 많이 있어가지고 지금 잘 안 보여서 블랙까지 있으니까 13번이고요. 가격은 29,000원입니다. 그래서 블랙 원하시는 분은 블랙 요청하셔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 자, 요건 스웨이드 조끼. 안에는 털 굉장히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
열고 보시면 가슴 단면 56, 총장 60입니다. 77 반까지 좋으시고 그냥 뭐 티셔츠 하나에만 입으셔도 괜찮아요. 제가 이제 브라운 컬러에 입혀놨는데 기본 이제 베이지 톤에 이렇게 맞춰 입으셔도 괜찮으시고 이런 느낌도 괜찮죠. 약간 베이지 톤에 이런 느낌. 얘가 약간 카멜 톤이니까요. 아니면 진밤색이랑 매치를 해 주셔도 좋으시고요. 원하시는 색감으로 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깔끔한데 굉장히 따뜻해요. 요거 가격 32,000원입니다. 14번. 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원피스. 자, 요거는 이제 기획으로 나와서 저렴하게 드릴 건데, 이렇게 앞에 요 끈이 뒤로 이렇게 묶었어요. 끈을 뒤로 묶었어요. 쉬폰 아니고요. 그냥 폴리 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소매 끝은 이렇게 단추 끼는 스타일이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브이넥 느낌, 허리끈 조절. 그래서 뒤에 끈을 묶었습니다. 기본으로 뚝 떨어지는 스타일이고 앞에는 이렇게 단추 여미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사이즈가 가슴 단면 52, 4.5 요 정도 나와요. 77까지 좋으시고 77 초반까지 총장 118 나옵니다. 총장 118. 네. 화이트 색상, 화이트의 블랙 패턴. 그래서 뭐 자켓만 하나 툭 걸치셔도 그냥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기본으로 바탕이 블랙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으세요. 그냥 이런 가죽 자켓 하나 툭 걸치셔도 되게 멋있고, 그 뭐야, 가디건 같은 거 그냥 툭 걸치셔도 너무 멋있으시고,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좋습니다. 제가 입은 게 베이지 색상. 네, 기획으로 나왔기 때문에 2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안감은 없어요. 안감 없는 것 같아요. 네, 안감은 없는데 비침이 별로 없어요. 저 뭐 안 입었거든요. 비침 없어요. 날씬해 보이고. 15번 23,000원. 15번. 그리고 요런 거 입어도 괜찮아요.
여기다가 이런 걸로. 자, 요거는 이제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은 후디 니트 집업입니다. 이렇게 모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집업. 요 끈은 요렇게. 그리고 지퍼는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달려 있어요. 뒷모습. 골지라 입고 벗기는 편하세요. 가슴 단면은 55, 총장 60입니다. 이것도 77 반까지 가능하시고 그냥 아무데나 톡 걸치기 좋은데 이제 질이 워낙 좋아요. 만져보시면 압니다. 네, 질이 참 잘 나왔어요. 근데 이게 그래서 요런 데다 이제 가디건 걸치셔도 되고 요런 거 걸치셔도 되는데 또 걸치시기도 괜찮으시고요. 이렇게 딱 입어서 또 two-way 집업이네요. 이렇게 위에서도 올릴 수 있고, 그러면 살짝 올려서 밑단 이렇게 부담 없이 이런 느낌으로. 77반 쪽 작으실 것 같고 77? 87 사이즈. 그냥 나 77이 하시는 분들 다 맞아요. 이렇게 날씬해 보이고 약간 안에 넣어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레이까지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 이게 그레이예요. 되게 보들보들해요. 비스코스 들어가서 따뜻하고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 골지라 편하고요. 네, 디테일 보시고요. 이런 느낌. 주머니는 없네요. 주머니는 없고요. two-way 집업 가격 29,000원입니다. 16번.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네, 오후 방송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